미 자산운용사 위즈덤트리는 다시 현물 비트코인 ETF의 신청을 SEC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했다. 이 회사가 지난 1일 신청한 비트코인 ETF는 12월 1일 SEC에 비승인됐지만 다시 도전하는 모습이다. 새로운 신청은 이전과 같이 파생상품 거래소 크보 시카고 옵션 거래소와의 공동 신청이 된다. 한편 SEC는 시세 조종이나 사기 행위를 막고 투자자의 이익을 지키기 위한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고 지적했기 때문에 이번 신청은 비트코인 ETF에 대한 정보 공시와 시장 분석 내용을 강화한 것으로 알려졌다. 심사 기간의 카운트다운은 연방관보에 게재되면 개시될 전망이다. SEC는 11월에 반핵, 12월에는 위즈덤트리의 비트코인 ETF를 비승인했다. 다음에 최종 판단이 예정되어 있는 것은 밸키어리의 ETF로 2022년 1월 7일 전후까지 결과가 판명된다. 또한 SEC는 지난주 그레이스케일과 비트와이즈의 ETF에 대해 심사 판단의 연기를 발표했다.